사람 각자에게는 용기를 내는 다양한 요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용기를 내는 다양한 요인이라는 것은 사람이 용기를 낼 만한, 용기를 가질 만한 이유를 가리킵니다. 쉬운 이로 하자면 어떤 사람은 돈이 풍족한 재물이 용기를 불러일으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변수가 보이지 않을 만큼의 안정된 상황이 그로 하여금 용기 있는 사람이 되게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기댈 만한 일들이 있을 때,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이 용기를 가질 만할 정도로 준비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그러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변하기 쉬운 배경적인 것에 불과합니다. 돈은 풍족하다가도 휴지 조각처럼 없어지기도 합니다. 안정된 상황은커녕 예상할 수 없는 변수들이 몰려옵니다. 준비된 것이 없거나 준비되었다 할지라도 상황은 여전히 불안정할 때가 많습니다. 이처럼 배경이 변하거나 없어지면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과거 2011년에는 우리가 참 뇌리에 남을 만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그 가운데 일본에 들이닥쳤던 2011년 동일본 대쓰나미입니다. 무려 15m의 높이에 달하는 쓰나미가 일본 동쪽 해안으로부터 밀려왔고 일본 전역을 강타하였습니다. 당시 피해를 겪었던 사람들의 증언에 따르면 이 쓰나미는 물이 아니라 마치 벽과도 느껴졌다고 합니다. 엄청난 높이 그리고 예측할 수 없을 정도의 빠른 속도로 들이닥쳐 제대로 대처하지 못했기에 수많은 피해를 낳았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 쓰나미로 말미암아 한순간에 밀려온 피해를 입었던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비교적 안전했던 동네를 우리가 하나 찾을 수 있습니다. 쓰나미가 한바탕 지나가던 자리에 있던 동네인 것은 확실합니다. 그런데 그 동네는 어떻게 쓰나미 가운데서 안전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동네 주변에 한 바퀴를 둘러서 만든 안전벽이 이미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방에서 밀려오는 쓰나미를 맞이한 똑같은 상황이었지만 동네 주위를 둘러싼 안전벽이 그것을 막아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곧 안전벽 안에 있던 이 동네 사람들은 그들의 목숨과 재산을 소중히 지킬 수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당하는 많은 어려움들, 오늘날 우리가 마주하는 많은 고난들도 이 쓰나미처럼 사방에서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르게 몰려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상할 수 없는 때에 지혜롭게 대처하고자 준비할 새도 없이 많은 일들로 우리를 괴롭게 합니다. 용기를 낼 만한 요인이 없을 때도 허다합니다. 이토록 연약하기 그지없는 우리를 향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 시편 119편의 이야기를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 가운데서 오늘 말씀에 해당하는 부분은 허무하게 사라질 배경에 기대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곧 배경이 아닌 다른 그 무엇에 거하고 그 다른 무엇에 기대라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안에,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삶을 가리켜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할 때에 우리는 안전합니다. 우리에게 소망이 있고 오직 담대하게 살아갈 용기와 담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치 사방에서 일본에서 그랬던 쓰나미와 같은 일들이 몰려와도 안전벽 안에 거했기에 안전했던 상황과 일반인 것입니다. 명절을 맞아 함께할 각자의 가정들을 우리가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각자의 가정들 안에 처해 있는 상황들, 마주하고 있는 일들 가운데서 우리는 어떻게 안전할 수 있을까? 어떻게 요동치 않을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가정이 될 때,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각자가 될 때에 그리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 안에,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가정이 될 수 있을까요? 자, 먼저는 하나님께서 주셨던 말씀을 기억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 시편 119편을 기록한 시편 기자에게 얼마나 큰 은혜가 되었는지를 간증합니다. 49절 말씀에서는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50절 말씀에서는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마지막 52절 말씀에서는 주의 옛 규례들을 내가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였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당시 시편 기자가 처했던 상황을 말씀 속에서 조금 엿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중 51절입니다. 교만한 자들이 나를 심히 조롱하였어도 나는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자기 자신이 잘난 줄 착각하고 교만하게 행하던 사람들이 주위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교만하게 행하던 사람들로부터 오늘 말씀 속 시편의 기자가 심한 조롱을 당합니다. 사회 속에서 자기 자신이 부끄러움을 느낄 만큼의 심한 조롱을 당한 이 기자의 모습, 우리가 어떻게 바라볼 수 있겠습니까? 그뿐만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 중 53절입니다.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로 말미암아 내가 맹렬한 분노에 사로잡혔나이다. 당시 이스라엘은 민족 전체가 여호와의 율법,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기초하여 삶의 근간을 이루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그 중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버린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에서 충분히 악인으로 표현될 만한 사람일 것입니다. 그 악인들이 자행한 악한 일로 말미암아 시편 기자가 무려 맹렬한 분노에 차오르기까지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누구나 이러한 상황을 맞는다면 한시라도 빨리 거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많은 방법을 동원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드러난 시편 기자가 사용하고 동원하였던 그의 방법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주의 법을 떠나지 않는 선택이었습니다. 여호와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떠나지 않고 계속 거하는 믿음의 삶, 말씀의 삶을 살아내고자 하였다는 것입니다. 곧 어려운 상황을 만났을 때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 내고자 안간힘을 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경홀히 여기지 않도록 애쓴 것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어느 순간에서도 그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여 나아가도록 애썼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 중 52절, 55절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옛 규례들을 내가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였나이다. 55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아멘. 지금 시편 기자는 자신이 위로의 소망, 자신의 다른 배경적인 것들이 이 위로의 근거가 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것보다는 주의 말씀, 주의 옛 규례가 자신을 위로합니다. 자신을 마치 살리신 것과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시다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의 말씀에서 비롯됩니다. 오늘 말씀 속 시편 기자는 자신이 마주하고 처해 있는 그 어려운 상황에만 매몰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 어려운 상황만 못 놓아놓고 매몰되어 있어서 자신의 삶을 그르치지 않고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을 풀어나가고자 자기 자신에게서 용기를 낼 만한 근거, 자기 자신이 함께 있는 배경적인 것에서 삶의 위로의 근거를 찾지 않은 것입니다. 대신에 하나님의 말씀에 기댑니다. 주의 옛 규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는 표현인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내고자 고군분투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내는 바로 그때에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 자신 가운데 함께 동행하시사 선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그가 경험하였던 것 같습니다. 자기 자신에게는, 자신의 배경에서는 용기를 낼 만한, 담력을 가질 만한 요인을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오히려 오늘 말씀 속 시편 기자의 모습처럼 오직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주어진 성경 그 말씀 안에서 소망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매 순간 기억해내고 떠올리며 우리의 삶에 한 절씩 되새겨 나아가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혹시 2016년에 있었던 한 사건을 기억하십니까? 2016년, 벌써 몇 년 전인데 제 기억 속에는 아직도 또렷하게 생생합니다. 바로 한 바둑 대국입니다. 그때 한국의 바둑 기사인 이세돌 씨와 최첨단 인공지능을 자랑하던 알파고가 바둑 대국을 펼쳤습니다. 여러 번의 대국을 거쳤고 결국 최종 승리는 알파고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하지만 네 번째 대국에서 이세돌 씨가 가져다 준 승리는 참 놀랍기 그지없었습니다. 그때 당시 생중계로 지켜보던 많은 분들이 그 장면을 떠올리고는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바둑 기사들이 이 바둑 대국을 마치고 나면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보여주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복기라고 하는 일입니다. 대국의 승패와 관계없이 방금 전까지 치열하게 대국을 펼쳤던 상대방과 계속 마주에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승패와 관계없이 자신이 두었던 돌들, 그리고 상대방이 두었던 돌들을 서로 기억하며 되새기는 작업이죠.
흥미로운 사실은 그들 각자가 많은 바둑돌을 얼마나 두었던지에 상관없이 그 바둑돌의 순서와 위치를 모두 기억하며 복기해 간다는 점입니다. 어느 순서, 어느 위치에 두었던 돌은 잘 둔 돌이었는지, 또 어느 순서, 어느 위치에 두었던 돌은 잘 못 둔 돌이었는지, 안 되는 돌이었는지를 돌아보고 기억해 놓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대국에서는 복기했던 것들을 삶의 거울로 삼아 기억해 놓고 있으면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또 잘 두었던 자신의 돌의 방식에 대해서는 확신을 가지고 기억하는 마음으로 나아갑니다. 이처럼 바둑기사들이 대국 후에 펼치는 복기 장면과도 같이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모습이 처절하게 필요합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 곧 우리에게 주어진 성경을 읽고 기억하며 되새기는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 여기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고자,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 삶에 적용해 보고자 애썼던 일들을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억력을 주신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기억을 통하여서 자신의 부끄러움과 연약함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또 절망과 좌절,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도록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바로 그때에 우리는 오늘 말씀 중 52절과 55절을 통하여서 시편 기자가 고백하였던 동일한 믿음의 고백을 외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말씀, 곧 성경을 읽으시기를 원합니다. 읽으셨던 마음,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깊이 되새기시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일에 가정이 함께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가정이 말씀을 기억한 채로 일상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후의 삶 속에서도 기억한 삶의 경험, 기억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에 동일한 확신을 가지고 앞으로도 한평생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가는 우리 가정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내 삶 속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이 모든 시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또 두 번째로 어떻게 하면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 안에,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가정으로 세워질 수 있을까요?
바로 고난 중에도 하나님께서 큰 위로와 소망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며 나아갈 때 비로소 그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 51절과 53절에서 엿볼 수 있었듯이 지금 시편 기자는 매우 곤란한 가운데 처해 있습니다. 매우 어려움을 또한 당하는 가운데 그가 앉아 있는 것입니다. 교만한 자들이 사회적으로, 관계적으로, 정서적으로 자신을 심히 조롱합니다. 또 주의 율법을 내팽개치기까지 하는 악인들에게 시달리기에 맹렬한 분노에 휩싸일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마음의 중심을 다잡으며 나아가는 일조차 버거워 보일 만한 상황 속에서 그는 어떻게 말씀 안에 여전히 거할 수 있었을까요? 오늘 말씀 중 50절 그리고 54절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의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54절입니다. 내가 나그네 된 집에서 주의 율례들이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아멘. 인생의 진창이나 수렁에 빠져 있다고 생각될 때, 눈물의 골짜기를 통과할 때를 경험해 본 사람들은 잘 아실 것입니다. 그때 얼마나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이 위로가 되는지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되새기며 나아갈 때 얼마나 힘이 될 수 있는지를 말입니다. 심지어 시편 기자는 그러하였던 자신의 경험을 떠올리며 나아갈 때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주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을 살렸다라고 말입니다. 조롱하는 자들과 악인들에 둘러싸여 마치 죽은 것과 다름없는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그에게 주셨고 말씀을 그에게 기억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다시 일으켜 주셨다는 뜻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시편 기자 자신의 생명을 보존하게 하시며 자신을 다시 그 아래로부터 소생하게 해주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시편 기자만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위로, 그 힘을 경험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약 성경 속 인물 가운데 하나인 욥도 동일한 고백을 합니다. 욥기 6장 10절의 말씀입니다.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음이라. 사실 욥이 얼마나 많은 고통과 얼마나 많은 힘든 상황 가운데 처해 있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기뻐하는 모습을 여전히 가질 수 있었고 여전히 하나님을 믿는 그 신앙 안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 비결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서 비롯되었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리며 나아갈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을 소생케 하시는 일을 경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이 어려울 때 선택의 기로에 자주 서곤 합니다. 바르지 않은 방법을 조금만 쓰면 훨씬 많은 것을 얻을 것처럼 보입니다. 또한 이 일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것을 선택하면 좀 더 쉽게 인생을 걸어갈 수 있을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바르지 않은 방법 대신에 우리는, 우리 가정들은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소망과 위로의 근거를 둘 줄 아는 믿음의 가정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은 곧 가정과 가정에 속한 모두에게 힘이 될 것입니다. 순종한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위로를 삼아 다시 세우시는 그 일들을 경험하며 되새겨 나아갈 때 두고두고 우리의 가정을 계속 세워 나가게 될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또한 자신의 이러한 어려운 상황과 삶의 여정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그네 된 집으로 표현합니다. 자신이 자신의 인생을 나그네 된 집으로 표현하게 된 배경에는 여전히 녹록치 않은 고달픈 일들이 그간 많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동일하게 이렇게 표현할 만한 위인을 알고 있습니다. 바로 창세기 속 말씀 가운데 등장하는 야곱이 그러합니다. 야곱이 애굽의 총리가 된 아들 요셉으로 인하여 애굽의 바로 앞에 섰습니다. 그때 애굽의 바로가 야곱에게 당신의 나이가 얼마나 되느냐고 질문합니다. 야곱의 대답이 이러하였습니다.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냈나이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야곱 자신도 지금까지 걸어왔던 자신의 인생의 모든 길들이 그리 순탄하지만은 않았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이처럼 나그네의 삶, 나그네 된 집과 같다는 것을 깊이 우리가 절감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 절감하는 모든 시시각각 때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절실하게 다가옵니다. 마치 마른 가뭄에 내리는 적시는 단비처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을 적시며 힘을 솟게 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오늘 이 말씀의 부분을 통하여서 인생길을 걸으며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으로 하여금 소망을 가지게 하였다고, 자신에게 진정한 위로를 주었다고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자신의 나그네 세월을 위로하고 마치 죽은 것과 같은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다시 살리셨다, 살리셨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결국에는 자신을 살리시고 자신에게 진정한 위로와 힘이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나아갔던 시편 기자의 고백이 어떻게 마무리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 중 56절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들을 지킨 것이니이다. 이것만이 남습니다. 이것만이 내 소유임을 고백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여 지켜나간 삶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시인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도록 기억해내어 지켜나가도록 자신의 온 전인격과 온 생의 삶을 드렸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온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 것은 우리가 나중에 마지막 순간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땅 위에도 우리의 믿음의 다음 세대들과 우리 가정의 각 후손들에게 우리의 믿음의 삶의 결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고자 고군분투하며 나아갔던 그 믿음의 삶의 기억들이 여전히 남을 줄 믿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원천에서 답을 찾고 위로와 소망을 발견하는 우리 각자의 모든 가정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당한 어려움들과 동일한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더해 보이는 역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또 다른 의미로 좀 더 수월해 보이는 유혹을 마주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선택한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기억하여 지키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기필코 우리에게 소망과 위로와 결실을 가져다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가정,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받고 소망을 가지는 가정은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 안에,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삽니다. 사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삶을 사는 가정은 하나님을 닮아가는 가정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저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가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모습, 하나님의 선하신 일들을 함께 동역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게 됩니다. 오늘 말씀 중 49절에서와 같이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의 말씀과 약속을 기억하시는 분이심을 믿어 의심치 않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지키시도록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확신하십니까?
살아계셔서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한 사람을 빚으사 지금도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가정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가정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 가정의 소망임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와 우리 가정에 있지 않을 때에는 오늘 말씀 속 시편 기자의 고백대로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는 줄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수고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와 우리의 각 가정들을 위해 지금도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그렇기에 지금까지 올 수 있었고 우리가 마주한 어려움들과 유혹들을 떨쳐내며 이겨낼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2022년 이번 한 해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 모든 이들의 이 일들을 기억하시고 말씀 안에 거하도록 최선을 다하게 하시며 이 모든 일들 간에 말씀의 삶의 순종만이 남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도록 우리를 돌봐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자 몸부림친 시편 기자의 오늘의 고백이 우리 모든 가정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 안에 거하는 복된 가정, 그 가정이 우리의 가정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